이거 싸우죠 이제? 어, 싸워도 돼요 이 정도면. 들어가 들어가. 이거 막 들어가요 그냥. 어, 막 들어가. 어, 잠깐만. 이거 카이사, 이거 아칼리를 제가 마크해요. 아, 얘 이름 뭐야 이거. 이블린. 이블린이 제일 세가지고 상대팀에서는 어, 이거 밀어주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매주 금요일마다 문화상품권을 나눠드립니다. 정말로 쓰레쉬가 힘든 상대의 기준이 뭐냐면은 내가 먼저 끌었는데 못 잡는 그 경우. 그래서 그런 애들은 어떻게 상대하냐면은 어 일단 쓰레쉬의 최대 장점인 평타 견제가 있거든요. 얘가 어 생각보다 그 고, 고난이도 컨트롤을 하는 게 평타 견제예요. 그래서 이 평타 견제로 일단 피를 좀 어느 정도 깎고, 그 다음에 뭐 루시안이 앞으로 좀 와가지고 딜교환 하려고 하면은 이로 긁어서 여진 터트려서 딜교환 해주던가 뭐 약간 이런 그림이 많은데, 이번 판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죠. 제가 아마 이렇게 말로 주저리 주저리 하는 것보다는 실전에서 보여주는 게 더 빠를 거예요. 자, 이번 판에는 조금 어, 쓰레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는데, 보통 시야를 먹을 때 인베를 안 가면은 저는 이쪽에 시야를 봐줍니다. 미드나 여기 위쪽을 보기 때문에 저는 이쪽에서 봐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보지 마세요. 여기에서 보면은 어, 내가 만약에 저쪽에서 이쪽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이렇게 와볼 수, 와가지고 저를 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봐주시고, 요즘 여기 꿀와드인데 혹시나 미드나 아니면은 미드 하신 친구분들 있으면 여기 꿀와드라고 얘기해주면 좋아요. 저기다 와드 해두는 거. 루시안 볼리베어면은 어, 정말 강해요. 저런 애들은 조금 내가 물으려고 한다기보다는 조금 간, 어, 간을 좀 보면서 천천히 싸우면 좋습니다. 자, 이런 거 오는 거 평타 견제 하나씩 해주시고, 이런 거 이로 밀쳐주고, 평타 견제. 저렇게 막 들어온다고? 오케이, 천천히 하죠. 볼리베어는 패시브가 있어가지고 피가 정말 잘 찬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아마 볼리베어가 이번에 또 들어올라 하면은 이로 밀쳐가지고 안전하게 하죠. 어, 지금 너무 적폐챔이야. 라인전에선 진짜 적폐챔이어가지고 볼베가 조심해야 돼요. 이거 잡은 것 같은데? 어이구 고맙다 야. 잡은 것 같죠? 어우 고맙다 야. 어우 볼베야. 어우 그걸 이렇게 와줘가지고 또 어, 힐 안 써도 되는데 이거 원딜 주죠? 이렇게 그랩각 보이면은 바로 땡겨서 잡아주면 됩니다. 그랩각 같은 거는 좀 연습을 하면은 좀 더 빨리 늘 거야. 재방송 본다고 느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랩각 같은 거는 라인을 무조건 밀어줍니다. 라인을 밀어야지 이 미니언들이 다 포탑에 박혀가지고 상대방이 먹을 수 있는 경험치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거는 라인 꼭 밀어주고 집 가주세요. 라인전 이겼거나 뭐 집 갈 타이밍이라면은. 자, 가가지고 신발이랑 돈템이랑 핑화 하나 사고 딱 라인전 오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바로 갑시다. 한 이 정도? 이 정도 됐을 때 그냥 바로 가면 되고, mana는 음, 랜턴은 바로 던지지 말고 제가 이동 속도가 더 빠르니까 조금 장거리 여기까지 왔을 때쯤에 던져도 뭐 충분히 딱 탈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고 어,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이거는 복사 같은 건 어떻게 하냐면은 어, 채팅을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컨트롤 A, 그 다음에 컨트롤 C, 그 다음에 엔터 누르고 컨트롤 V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면 좋은 게 상대 정글, 아, 상대 bottom이 풀이 없으니까 정글이 bottom gank을 와도 호응을 쉽게 해줄 수가 있어요. 어, 이런 거 가까이 오려고 하는 루시안 평타 한 대 쳐주고, 이런 평타 견제가 중요합니다. 특히나 쓰레쉬는 이런 평타 견제를 잘할수록 그 뭐랄까 조금 숙련도의 레벨이 보인다고 해야 될까? 일단은 어, 잡아주고요. 그리고 얘도 잡았죠. 녹턴 타이밍 맞게 와줘가지고 얘 노플이거든요. 어, 그냥 나 안 건들게요. 건들지 마세요. 이거 라인 밀자고 도와주고 라인 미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거 근데 상대방이 bottom 올라오면은 좀 더 걸리거든요. 이거 하나 까도 돼요. 이러면은 일단 이블린 위치가 아까 미드에서 마감돼가지고 이블린 동선만 어, 생각하면서 어, 봐주죠. 저는 기동신 사고 미드 쪽에다가 와드 깔아주고 올게요. 이거 하고 핑와 두 개 포션 하나 사주고 갑시다. 어, 미드를 가면은 킬각이 나오긴 하겠는데 아마 이블린이 봐줄 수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저렇게 피가 없는데도 집을 안 간다? 이블린 있다는 생각을 의심하면 안 돼요. 거봐. 이거는 내가 핑을 찍어줬어야 했는데 너무 내가 말한다고 이게 정신이 없었네. 이거 한 대 쳐주고요. 이런 거 미니언 보면은 근접 미니언부터 때리고 원거리 미니언 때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있는 애부터 때리니까 이런 거 계산해가지고 미니언 막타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한 대 한 대씩 쳐주시면은 원딜이 씨에스 먹기 편합니다. mana도 안 쓰고. 이블린이 지금 이제 육 렙이어가지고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거 라인 당기자고 얘기해요. 어, 언제나 라인 당기고 미는 타이밍을 알아야 돼요. 일단 정글이 육 렙, 그러니까 위협적인 애들이라면은 어, 이런 거 막 조심하라고 그렇게 해주고, 이런 거 점화 걸어주고 그냥 따요. 이런 거는. 저거는 핑절했죠? 볼리베어바. 그렇습니다. 여기다 피아 깔아주고. 이거 아무래도 미드로 이블린 가거든요. 그러니까 bottom 동선이었다가 분명히 top으로 간다 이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알아두면 좋은데 저거 이미 어, 잡기엔 내가 혼자 가기에는 좀 무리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와드 해주고 빠지죠. 어우, 이거 먹어야 돼. 일단 이블린 top이죠. 맵을 항상 보면서 정글 위치 파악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음 동선 이런 거 확인해주시면 좋고, 거의 동선 파악 같은 거 어떻게 하냐면은 상대가 블루를 먹을 타이밍이랑 레드를 먹을 타이밍을 대충 계산하면 돼요. 이제 우리 팀이 이제 레드가 나왔거든요. 상대팀은 이제 레드 같은 거 나오면은 어 잠깐만, 오, 야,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루시안이 생각보다 머리가 똑똑하네. 음, 그 다음에 집 가가지고 다음에는 저 지크의 융합을 올릴게요. 지크의 융합을 올리는 이유는 일단 우리 원딜이 카이사, 즉 트타, 뭐 십일 이런 극 에이디들이어서 하드 캐리가 가능한 챔피언이면은 이걸 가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 포션 하나 사고, 어, 상대방 보면은 에이디 네 명 그리고 에이피 한 명이죠. 이러면은 이제 지크의 융합 가면은 에이디, 에이피 밸런스가 맞는 아이템이 지크의 융합이라서 효과도 보기 좋아요. 이거 미드 적어주시고, 미드 노플이에요. 까비. 뭐 아쉽게도 죽긴 했지만 괜찮아요. 어, bottom이 어떻게든 캐리하면 돼. 이 게임 카이사 엔딩이거든요. 카이사 엔딩이 뭐냐면은 카이사가 진짜 잘 커가지고 카이사가 혼자서 딜 다 넣고 혼자서 캐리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인데, 이럴 땐 어떻게 템을 가냐면은 지크의 융합이랑 그 다음에 어, 아야, 기맹, 기맹, 지크의 융합, 뭐 구원을 가던가 아니면은 구원이 제일 좋아 보여. 솔라리는 별로 안 좋아 보이고 이 상황에서 이거 하나 할까 더고 bottom 안 보인다고 핑 찍어주고 이러면은 이거 먹어도 되겠는데? 이거 먹죠. 이거 욕먹을 타이밍이 언제냐면은 적정글이 top이거나 그리고 우리가 이제 누군가를 잘라가지고 조금 운영될 때, 이럴 때는 어, 누군가를 어, 뭐 포탑 밀려고 하지 말고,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점화 걸고 한번 싸워보자. 이거 잡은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바로 이거 붙어주죠. 녹턴 이거 혼자 먹기 힘들 텐데. 다행히 먹었네. 그리고 렌즈로 시야 먹어주고요. 여기 점부시에 거의 시야가 많이 박혀있기 때문에 이런 거 딱 어, 확인해주고 이거 또 와드 지워주고 이러면은 약간 압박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좋아요. 아, 걸렸다. 아, 무빙 할래 했는데 걸어주고. 오케이, 이렐리아 나이스. 이렐리아를 잡았어야 되는 게 제압kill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잘 잘랐어요. 쓰레쉬 스킬은 어떻게 찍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옛날에는 제가 Q선마를 많이 해가지고 Q선마에서 정보가 멈추신 분들은 Q선마에서 하지 마시고 E 세 개 찍고 그 다음에 Q선마, 그 다음에 W선마, 그 다음에 E선마를 해주세요. 음. E가 그 평타 강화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라인전 주도권을 쉽게 가져왔다면은 이 세 개 찍어가지고 라인전을 더 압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Q선마를 해서 한타 때 그랩을 더 많이 하고 랜턴을 찍어서 방어막 개수와 그리고 이제 어, 쿨을 줄여서 더 빠르게 살릴 수 있는 어, 그런 개념으로 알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블린이 이제 블루 쪽 동선을 탈 거예요. 이제 블루가 이제 나올 것 같으니까 블루 쪽 동선을 타겠고, 저는 조금 이쪽까지 와드 해주죠. 그렇죠? 이블린 여기 지금 왔죠?
그리고 이블린 같은 경우는 와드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이 정글 쪽, 이렇게 정글몹 쪽에다가 와드를 해줘야지 이블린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는데, 지금 상대 bottom이 안 보여가지고 굳이 저기까지 들어가기에는 제가 다소 무리가 있어서 들어가진 않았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애들이 안 보이죠? 이러면은 그냥 뒤에서 랜턴 던져줄 준비하세요. 어, 괜히 앞에서 같이 포탑 치다가 랜턴 던질 타이밍 놓쳐서 더블 킬 나오면은 게임 터지거든요. 터질 수 있는 그 그림을 최소화할 수 있게 제가 뒤에서 랜턴 대기하고 있는 거고, 이거 살짝 앞으로 가서 그랩 한번 해보고, 실패하면 뭐 어쩔 수 없고, 이거 만약에 얘가 안 간다 하면은 그냥 쭉 들어가 버려요. 잡았죠? 이거 이제 bottom 밀죠. 이러면 포블입니다 저희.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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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포블 나이스. 포블을 챙기는 게 진짜 중요해요. 이게 백오십 원을 더 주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크거든요, 백오십 원이. 그 다음에 볼리베어가 위로 갔죠? 이러면은 전령 칠 수도 있거나 아니면은 지금 동선으로 봤을 때는 어, 전령 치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죠? 전령 치려고 하는 건 생각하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이제 라인전이 끝나니까 와드를 지금 이제 집 갔다 와서 와드 위치를 바꿀 거예요. top 쪽으로. 만약에 내가 핑와를 여기 아래쪽에다 깔았는데 제가 이제 이쪽 시야를 먹어야 되면은 핑와를 이쪽으로 갈아주세요. 막 핑와 저기에 깔려있다고 아깝다고 막 바꾸시지 마시고. 돈템 업글 같은 경우는 어 내가 그러니까 우리가 주도권이 없거나 빨리 시야를 더 하나라도 더 깔아줘야 될 때 가는 게 좋아요. 지금 보면은 카이사가 너무 잘 커가지고 카이사를 먼저 지키는 쪽으로 템을 먼저 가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사의 맹세부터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카이사 와야지 우리 대지용 운영이 가능, 가능하거든요. 오 대오 한타를 하거나 해야겠는데, 와드는 이렇게 어, 용 쪽에 하나 깔아주시고, 제 와드 이쪽에 시야 못 먹게 미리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저기 시야를 먹고 싶은데 지금 저쪽에 이미 적들이 대치하고 있어서 가기에는 부담스럽고, 우리 아군들이 오면은 이제 어, 서서히 시야를 먹으러 가보죠. 여기다 랜턴으로, 이 랜턴으로 이 시야 깔리거든요. 그리고 제가 풀이 없죠? 풀이 없을 때는 항상 신중하게 움직여야 돼요. 진짜로. 잘리면은 여기서 괜히 머리 아파지니까. 이거 한번 가보자. 녹턴아 물어봐봐. 오케이, 나이스. 이거 이블린 제가 마크해주세요. 오케이. 이렇게 백업 싸움을 상황을 빨리 알고 해주면은 저렇게 어, 한타리, 한타 하기 전에 이렇게 잘라 먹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저쪽이 이제 싸우려고 막 한다? 그럼 개꿀이에요. 무조건 이기거든요, 한타. 이블린 노궁이어가지고. 보는 척만 하고 그 다음에 위로 그랩! 그럼 볼베 보너스예요. 역시 콜라궁은 맛있어요. 그리고 아이고, 이거 못 걸어줬네.
이거 풀라나? 아이고, 어쨌든가 나이스. 한타는 잘 이겼네요. 피가 없어가지고 와드도 없고 해서 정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전용 시야 먹죠. 그리고 지금 제가 템 이거 살 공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제어ward 살게요. 이것도 중요한 정보인데 어 제가 만약에 그 제어ward를 사야 되는데 템이 나올 공간이 필요해요. 그러면 그냥 제어ward 사세요. 일로 와달라고 하자. 이거 이거 시야 이거 올 것 같은데? 어? 개이득이죠 이거? 이블린 예측 그랩 해주고. 어 잠깐만, 초시계 써주세요 이때. 어 근데 한타각이 너무 안 좋다. 도망가! 아, 미니언 타고 도망갈라 했는데 한타각이 너무 안 좋았다 이거. 이거 어, 우리가 너무 한타각을 잘못 잡아가지고 이렇게 진 거예요 이거는. 음, 이, 이거, 이거 이렐리아가 잘했지 이거는. 이거 바론을 쳤을까? 일단은 기본적인 개념이면은 안 치는 게 맞거든요. 저쪽 뭐 바론 빠른 것도 아닌 것 같고 해가지고 한번 일단 가보긴 하죠. 저거 만약에 쳤으면은 좀 오케이, 안 쳤죠? 만약에 쳤으면 귀찮아지니까. 한타각이 자리를 말하는 건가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원딜 지키는 포지션이 제일 좋거든요. 근데 원딜 지키는 포지션이 잘 안 나왔어가지고. 어, 얘 너무 약한데 레넥톤이? 천천히 천천히. 이거 밀어줄게요. 아이고, 그래도 죽었네. 이게 한타각이 이제 좋았죠? 이렐리아 없이 잘 싸운 것 같아. 아니야, 이거 바로 치지 마, 바로 치지 마. 최대한 변수를 만들지 말죠 이거. 이렐리아가 너무 그거 돼가지고, 너무 괴물이 돼가지고 이렐리아는 최대한 피하는 한타를 하도록 하죠. 이제 기맹까지 나왔으니까 좀 더 잘 지키겠죠? 어. 이제 저는 바론 쪽에다 시야를 먹으러 주고, 상대방은 이제 뭐 bottom 잘라먹기 아니면은 바론 시야를 먹으러 올 텐데, 이렇게 됐을 때는 제가 바론을 먼저 중요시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론 쪽 시야를 먼저 먹으러 오죠. 이렇게 하고 어느 쪽에다 와드 하나, 그리고 여기서 꿀팁, 여기 위에 보면 여기 모서리 있거든요. 여기다가 와드 해주면은 저렇게 깔립니다. 아, 용 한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용 한타를 하면은 이길지 질지가 고민이네. 자, 잡아야 돼. 이렐리아부터, 이렐리아부터 무조건. 아, 잠깐만, 이렐리아부터 제발. 오케이, 나이스. 이렐리아 잡았으면 거의 한타 이겼다고 보면 돼요 이거는. 그쵸? 이렐리아가 지금 제일 강해가지고 이렐리아만 마크하면 돼요 저희 팀은 무조건. 다른 애들 다 필요 없어. 그리고 이제 바로 먹으러 가보죠. 이거 원딜한테 아까도 말했지만 대지용을 먹으면 바론이 엄청나게 빨라져요. 우리가 잘 먹는 조합임에도 불구하고 바론을 어, 또 대지용을 먹어가지고 엄청나게 빠르죠. 이거 레드 먹으라고 얘기해주고 팀한테. 그리고 이제 돈템을 올리죠. 아, 어, 돈템 원쿨을 하고 시야를 더 밝혀주고 하죠. 마지막 템으로는 구원을 가줄게요. 구원을 가가지고 우리 아군 전체적으로 힐 해주고, 이거 레드 쪽으로 시야 먹을게요. 지금 상대 정글이 레드 먹고 싶어서 지금 아래쪽으로 올라하죠. 뭐 블루를 먹으러 가나 뭘 먹으러 가나 모르겠는데 상대방의 위치를 미리 예측하면 좋아요. 이렇게 계속해서 움직여야 됩니다. 서폿은 여기에 있어보죠. 일단 여기에 있어보고 이블린이 지금 이제 슬금슬금 이제 이쪽으로 올 것 같거든요. 안 오면 뭐 그냥 여기다 지금 피양 빨고 이렇게 여기 있고. 루시안 무슨 겁대가리고 이렇게 있지? 어 뭐야 이거. 어 이걸 싸우겠다고 너희가? 이걸 싸우려고? 아 까비. 이거 끌었으면은 싸움 각이었는데. 조심하라고 하고, 지금 녹턴이 bottom 밀고 있어가지고 이거 물리면 안 되거든요? 백 핑 한번 찍어주고. 오케이, 이거 가자 이제. 그렇지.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 어 원딜 못 지켰다. 일단 빠지자. 이거 천천히. 한타각이 안 좋아서. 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얘들아. 얘들아 빠져야 돼. 레, 런, 랜턴 타라. 음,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빠질 걸 그랬다 이거. 뭐 억제까지 밀리긴 했는데 카이사를 지켜야 되는데 우리가 굳이 저렇게 무리해서 물 필요는 없거든요 우리 팀이. 어 저거는 싸울만하다. 어? 이거 이, 오 나이스. 아까도 말했지만 어? 근데 좀 세다. 지금 웨이브가 지금 좋은 곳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웨이브 좋은 곳이 지금 top이랑 bottom인데 이렇게 되면은 미드를 민다기보단 사이드로 가도 좋을 것 같거든요. 사이드 아니면은 이제 나올 오브젝트 우정. 지금 이거 나오죠? 오케이, 미드도 밀 것 같고 이제 용 오브젝트 한타 하죠 이거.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 이제 물리면 안 됩니다. 음, 여기서 진짜 지, 잘해야 돼요. 여기 와드 해주고 이거 어, 와드 이, 이것저것 다 깔아주고 이거 다 끌긴 했는데 천천히 뒤에 오죠? 천천히. 야 뒷라인 카이사 봐줘요. 저는 카이사 어디 갔어? 아이고 카이사가 너무 자기를 못 지키는데? 어 뭐야 근데 한타 나쁘지 않은데? 일단 저 빤스런 했거든요 저는.
끌어주고, 오케이 나이스. 이거 어, bottom 밀죠. bottom 쭉 밀어가지고 억제기까지 쭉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미드는 어차피 이거 밀고 집 가도 되거든요. 녹턴 이용 보고 집 가죠 이거 그냥. 이거 어 이거 하나 이거 까이면은 개손해거든요. 아 피 좀 까이겠다 이거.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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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영양 사지 말고 일단 구원 빨리 뽑죠 이거. 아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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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대포 미니언부터 미쳐요. 대포 미니언. 아우 나이스. 그 다음에 이제 바론 나오죠. 이거 바론 핑 찍고 바론 와달라고 해요 이제 아군들에게. 지금 저는 바로 달려가야 돼. 바론으로 무조건. 다이렉트로 무조건. 저쪽이 먼저 도착할 거니까 깊숙하게 들어가지 말고 근처에다가만 와드 해줘요 이렇게. 바론 이거 시야 어디까지 이렇게 됐지? 이거 이대지라서 바로 엄청 빠르거든요 저희. 어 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버틸 수 있을까 우리가? 레넥톤이 이거 bottom을 가야 되겠는데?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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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빼봐. 물리면 안돼 이거. 싸워 빼야돼 빼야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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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놀이 하지마. 아이고 영웅놀이 씨. 천천히 하자. 천천히 끌었고 천천히 가죠. 아우 빨랐다. 나이스. 아이고 내가 실수했는데 잘 커버했네 카이사가. 이거 싸우죠 이제. 어 싸워도 돼요 이 정도면. 들어가 들어가. 이거 막 들어가요 그냥. 어 막 들어가.
너무 정말.
어 잠깐만. 이거 카이사 이거 아칼리를 제가 마크해요. 아 얘 이름 뭐야 이거. 이블린. 이블린이 제일 세가지고 상대팀에서는 어 이거 밀어주고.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이렇게 바로 먹었고 버틴 만큼 잘 버텼고 이제 한타 하면은 그냥 이길 것 같아요. 지금 리치 차이가 어마무시해가지고 이 정도 한타면은 해볼만 할 것 같아. 이제 돈 많으니까 구원 가지고 핑와 두 개 사주고 이렇게 가지고. 여기서 템 최종템을 조금 얘기하자면은 에이피가 너무 강하면은 여기서 기맹을 빼던가 지크의 융합을 빼고 솔라리를 가도 좋고, 그럼에도 에이피가 너무 세다 하면은 그냥 두 개 다 빼고 그 다음에 그 적응형 투구까지 올려서 솔라리랑 이렇게 가시면 되고, 어 올에이디다 하면은 여기서 란두인을 올려주세요. 음 여기서 뭐 어, 지크의 융합을 가지 말고 뭐 가던가 뭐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상대팀에 씨씨기가 너무 세요. 막 상대가 막 세주아니, 막 세주아니에다가 막 top 말파이트에다가 뭐지 밀드 리산드라에다가 막 서포 노틸러스 이런 애들이면은 어 그냥 기맹 가주시고.
이거 끌었고, 이거 자르, 이거 자른 것 같죠, 이거는? 잘라주면 이제 미드 달려, 이제 그냥. 우리 이런 돼지 조합은 그냥 미드 달리면 되거든요, 이거. 어, 미드 가자고 핑 찍어주고 미리 그 미드 시야 뛰게 깔아줘요. 상대가 어디 위치하고 있을지. 오른쪽쯤에 많이 있었거든요, 애들이. 오른쪽 쪽, 어, 오른쪽 시야 먹어주고, 그리고 전 여기 대기하다가 이거 가, 가, 가요. 끝까지 가요. 끝까지 가, 이거. 포탑을 밀어야 된다. 포탑, 얘들아. 포탑 이거. 봐. 욕 먹고, 아, bottom 한명 가야겠는데? 상대가 물러오려고 하나? 천천히. 카이사만 지키세요. 카이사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이렐리아 마크하고 이로 미쳐주고 이렐리아. 이거 한타 이겼어요. 그쵸? 그렇지, 막았고 끝났어요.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냥 어 제가 오브젝트 기준으로 보고, 그리고 게임 한타는 어떻게 해야 되고 약간 이런 걸 이렇게 하나하나씩 알려드렸는데, 어 일단 포지션 아까 말했지만 저도 진짜 물리면 안 돼요, 무조건. 음, 저 명예 사명에 받는 게 소원인데 한 번만 도와주세요. 구걸잼. 끝난 거 같죠 이제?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보면은 제가 이제 뭐 게임이 말리는 경우도 있고 팀이 던지는 경우도 있는데, 어, 뭐 이렇게 천천히 풀어가시면 돼요. 보면은 게임이 제가 막 팀이 던지다고 해서 막 팀 탓하지 않고, 그리고 그냥 차분하게 뭐 이렇게 됐으니까 그냥 천천히 다시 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했는데, 어, 이런 멘탈이라던가 그리고 운영, 시야 이런 거를, 어, 여러분들 배워갔었으면 좋겠어요. 어. 아, 삼명에. 아, 삼명에 받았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어, 뭐 딜량 한번 볼까요? 어, 딜량이 뭐 쓰레쉬가 만 육천 넣었으면은 내가, 내가 캐리했네 그냥. 이거는. 어, 이거는 쓰레쉬가 애초에 딜량 많이 넣는 게 말도, 말도 안 되는데 얘는 뭐 딜 넣을 것도 없거든요. Q, E, 궁 이게 딜이 끝인데 뭐 그렇게 세지도 않아요. 얘 에이피로도 안 가가지고. 근데 뭐 이 정도면 잘 됐네요. 뭐. 음. 뭐 일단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눌러주시고, 제가 혹시나 놓친 부분이라던가 이런 게 있으면은 댓글로 적어줘서, 어, 저에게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는 그걸 좀 반영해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